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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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훅 들어갔어.
<laughs>
예나 여덟 마리째.
왔어 또?
응.
뭐야? <laughs>
엄청나게 커요. 예.
준비 끝났니?
이슈.
예나야, 요즘에 댓글에 너 그 은근히 그 너의 패션이랑 너의 헤어 메이크업이랑 그런 거를 보기 위해서 봤다 약간 그런 분들이 꽤 있더라고.
어. 아, 그래?
지금도 빨리 조명 좀 켜고 여기. 어? 응?
오케이.
그래, 이렇게 딱 조명 켜야지. 촬영 때마다 항상 의상을 신경 쓰란 말이야. 헤어 메이크업이랑. 알겠어?
어, 알았어.
어?
근데 오빠는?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카메라망입니다. 각종 의류 브랜드 협찬 협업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어디 갈 거냐면은 썸네일에 보셨듯이 마라도를 들어갑니다. 마라도. 계속 섬으로 다니는 이유는 제가 원래 이 섬 속의 섬을 좋아합니다. 저희가 저번 비양도 편에서 아주 그냥 낚시를 개꽝을 맞았잖아요. 제가 원래 전공이 이 오징어 낚시가 아니라 찌낚시예요. 찌낚시. 뱅에돔, 바다의 흑기사라고 불리우는 이 뱅에돔, 여기 뱅에돔 여기 제가 이렇게 딱 씨지로 넣어드릴게요, 여기. 그래서 오늘은 마라도에서 일 박 이 일 낚시를 할 거고, 캠핑을 할 건 아니고 거기에 숙소를 예약을 했어요. 마라도 낚시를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정보를 좀 드리면서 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익숙한 곳이죠? 여기 도착하면은 낚시 짐은 이쪽 한 구석에 두면 돼요. 아, 오늘은 짐이 많다? 제가 오늘은 진짜로 뱅에돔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빠 친구들한테 놀림받았다며.
응, 낚시 못한다고 놀림받았어. 오늘 패션 스타일이 뭐야? 파자마 스타일인데, 오늘 파자마 스타일? 어.
요즘에 파자마 코가 또 유행이잖아.
파자마. 마라도는 운진항에서 이십오 분 걸립니다. 이십오 분. 네, 일 박 하고 올 거예요.
딱 사천 원. 영수증 필요하세요? 감사합니다. 현금이 와 이리 없노?
카드에도 없는데. <laughs> 자, 탑승합니다. 낚시짐은 여기다 앞에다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이건 젖어도 되기 때문에 여기 두고, 젖으면 안 되는 짐은 안으로. 이건 젖으면 안 되지. 예나야, 오늘 목표 뱅에돔 마리수 몇 마리 잡고 싶어?
안 잡고 싶어. <laughs>
뭘 안 잡고 싶어 또.
뱅에도 맛이 없단 말이야. <laughs>
아, 뱅에가 좀 맛없는 고기긴 하지.
차라리 나 참돔 잡을래.
그래, 차라리 참돔이 낫다. 결혼식 때 나한테 뭐라고 했어? 어? 내가 너 해외여행 데리고 가준다고 얘기했고, 너는 나한테 한 달에 한 번씩, 두 번씩인가 낚시 간다고 해주지 않았어?
돈 버느라 못 갔어.
아, 그건 인정.
<laughs> 인정해줘야지.
그럼 낚싯대 하나만 사줄래?
요즘 내 기분이 뭔지 알아?
뭐?
통장에 채우면은 빠지고 채우면 빠지고.
뭘 빠져 이놈아.
<laughs>
빠지긴 뭘 빠져. 비워야 채우지. 마음을 비워 너. 야, 물 맑은 거 보소. 형님, 저희 왔습니다. 지금 저기 살레덕입니다. 이 항구에 도착하면은 민박집에서 저런 식으로 골프카트를 타고 이렇게 데리러 옵니다. 근데 오랜만에 마라도니까 어때?
좋네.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하루 브이로그, 브이로그 찍으면서 낚시하려고요. 예. 야, 나 편집하는 게 너무 어렵던데. <laughs> 편집하는 게 완전 힘들죠, 형님. 저도 한참 편집해요. 저희가 묵을 숙소는 뉴환상민박이라는 숙소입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펜션에 오면은 이렇게 오토바이를 한 대씩 방마다 대, 그 대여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요거를 타고 낚시를 다니면 돼요. 이따가 요거 타고 이렇게 섬 한 바퀴 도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낚시 준비를 해보자고. 일단 낚시하기 전에 뭘부터 준비해야겠어요, 그냥 밑밥부터 준비해야지. 직접 탑니다. 이거를 기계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좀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야 골고루 잘 섞이거든요. 좀 번거롭긴 한데 정성을 다해 우리 뱅에돔이 먹을 거니까. 아, 오늘 제가 이거 이 모자를 쓰려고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싸구려라 가지고 안에 다 뜯어졌어요, 고무가. 그래서 지금 급한 대로 낚싯바늘로 해가지고 기워야겠어요. 와, 낚싯바늘로 나 그 이거 해본 적 처음인데.
됐어?
오케이.
짱짱해졌어?
오늘 그냥 햇빛 다 피할 수 있다. 어? 어디를 가도. 자, 이제 마라도 한 바퀴 해보겠습니다. 이 펜션들마다 조금씩 다른데 펜션에서 오토바이를 하나씩 빌려주는 펜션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유한상 민박은 오토바이를 한 대씩 이렇게 빌려줍니다. 마라도 섬이 진짜 조금 해가지고 한 바퀴 도는데 금방이거든요.
걸어서도 금방 아니야?
어, 걸어서도 금방이야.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진짜 좋다, 근데.
아까 형님이 그러는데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고기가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는데. <laughs> 근데 숙소에서 바이크도 하나 빌려주고 일 박에 칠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아유, 어.
여기가 오빠가 좋아하는 포인트야?
아, 당신덕 사람 많네. 와, 물 색깔 맑은 거 보소. 와, 여기 그냥 나 스노클링 하고 싶다. 우와, 경치 미쳤습니다. 와, 여기 한라산, 이쪽으로 저기 산방산. 아, 나 저 사람들이 너무 부러운데? 저 보트 타고 낚시하는 사람들.
배 타고 가는 거야?
연아야, 열심히 일해서 저 보트 한 대만 사주면 안 되겠니? 와, 갱치식이다. 여기가 바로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입니다. 마라도. 예. 근데 벌써 한 바퀴 다 돌았거든요.
자, 이게 바로 남편 잘 만나서 이제 멋있게 세팅한 이제 룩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낚시할 여기는 자리덕 선착장이라는 곳이고, 여기 마라도에 선착장이 두 개 있거든요. 저쪽에 저희가 내렸던 살래덕 선착장, 여기 자리덕 선착장. 배가 접안이 되면은 낚시를 못 하는데 오늘은 여기가 배가 안 온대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물 맑은 거 보입니까? 아, 저도 찌낚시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빨리 낚싯대 던지고 싶네요. 채비를 해보자고. 예나 거부터 채비를 해볼까? 아, 그리고 저희가 갯바위 장화랑 그런 걸 다 챙겨왔는데 여기는 굳이 장화를 안 신어도 됩니다. 그냥 발판이 좋아서 그냥 편하게 슬리퍼 신고 낚시를 할게요. 구명조끼는 그래도 입어야죠. 저희가 아침을 못 먹고 와가지고 여기 바로 위에 뒤에 식당에 짜장면을 한 그릇 먹고 오겠습니다. 마라도 왔으면 짜장면 한 그릇 먹어줘야죠.
<laughs>
짜장면 시키신 분.
여기요.
<laughs> 예나 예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니까 짜장 빼달라고 해. 면만 먹어. 아, 저희 짜장면 두 개 주시는데 하나는 곱빼기로 주세요.
짜장 보통 하나, 곱빼기 하나요?
네.
내 것도 먹어.
어, 톳 오징어 짜장. 네. 왜요?
네?
<laughs> 아, 아싸.
와.
역시 이게 로컬의 파워다. 아, 오랜만이다. 일 년 만이구만.
아, 감사합니다.
어?
미쳤다.
이 집이 제일 맛있어.
아빠 먹어봤어, 여기?
올 때마다 이 집에서 먹는데?
어.
여기는 마라도 별장식당이라는 곳이에요.
요즘에 클린하게 계속 먹다가 지금 뭔가 진짜 속세의 맛을 느끼는.
음. 어, 예, 예. 어, 감사합니다, 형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거의 뭐 짬뽕을 한 그릇 주셨는데? 종종 일 년에 한두 번씩 들어오는데 형님이 또 우리 손님이라고 이렇게 막 챙겨주시네.
음.
와, 짬뽕 국물 뭐 좋다, 이.
어, 완전.
으. 빨리 낚시하러 나가고 싶은 마음에 숙소 리뷰를 안 했네. 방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방이 작은 방이고, 이제 침대가 이렇게 있고, 티비 있고, 그리고 여기 옷걸이 있고, 그리고 화장실 있고, 어, 냉장고 이렇게 있고, 냉동실도 있고, 부엌은 간단하게 커피포트 정도만 해 먹을 수 있는. 어차피 밥은 저기 메인 식당이 있거든요. 거기서 밥을 먹어요.
약간 컵라면 정도만 할 수 있겠다, 그치?
음, 음. 그래서 바닥에 여기 까는 이불 있고, 내가 알기로 여기 한 사 인 정도 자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음, 최대?
어.
음.
그래서 에어컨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이 방이 일 박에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 자, 이제 밥도 먹었고 낚시 시작해볼게요. 낚시 스타트. 은하야, 마라도에서 낚시하니까 어때?
네.
<laughs> 지금 이 앞에 자리돔 떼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원래 여름에는 잡어가 많아요. 맛있게 먹어라. 비싼 밑밥이다. 어? 왔다. <laughs> 뭐, 뭐 왔어? <laughs>
돌돔이다!
<laughs> 오, 돌돔 잡았어. <laughs> 어?
봤지? 봤지?
어.
내 실력 봤지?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돌돔 한 마리 나왔는데 너무 조그만 놈이라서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귀엽게 생겼다.
잘 가라.
잘 가라.
사자 불러와라. <laughs> 야, 돌돔 왜 이렇게 크냐 이거는. <laughs> 야, 이거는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 야, 나 돌돔 한 마리 더 잡았어. 야, 이거는 손맛이 좀 있었겠는데?
어, 훅 들어갔어. 나 오늘 돌돔이 되나봐.
<laughs> 어, 잘하는데? 야, 근데 이것도 사이즈가 조금 아쉬우니까 방생하자.
어, 보내주자.
자, 요놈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너무 조금해서.
말했지, 내가 오복 있다고 조금. <laughs>
아니, 난 돌돔이라도 물어야지 뭐 손맛이라도 보는데.
손맛 두 번 봤다. 두 번 캐스팅했는데.
<laughs>
내 거 훅 들어가는데 내가 훅, 훅 하는 거 봤지?
음.
봤어, 안 봤어?
이제 저 진짜 낚시합니다.
<laughs> 언제는 안 했어?
계속 니 뒤치다꺼리 하다가 그랬잖아. 돌돔이 조금해도 힘이 좋긴 하지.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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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야, 뭐야? 작은데? 저거다, 저거.
어랭인 것 같은데?
저거, 저거, 자리돔.
자리돔인가?
응. <laughs>
새끼 돌돔이랑 비슷한 크기인데?
자리돔 그 정도면 엄청 큰 거야.
예이. 종수 오빠보다 내가 어복이 더 많쥬? 낚시 실력 아니쥬? <laughs> 어복이쥬? <laughs> 종수 오빠 놀리기.
제가 해명을 잠깐 하자면은, 저는 지금 계속 좀 물 뜨고 애, 애나 캐스팅하면 밑밥 던져주고 고기 빼주고 이 뒤치다꺼리를 하느라 지금 제 낚시를 살짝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보면 아실 거예요.
하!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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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laughs> 뭐야, 또 왔어? 뭔데, 뭔데? 아, 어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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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랭이.
어랭이 어랭이.
너무 많이 감지 마. 그 정도만 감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 쪼꼬미.
어, 됐어, 됐어. 이거는 어랭이라고 하는 고기인데, 그 초보자들도 쉽게 잡을 수 있는.
오빠, 나 일 캐스팅 일 물고기인데?
어. <laughs> 바로 방생. 아무튼 또 얘기하고 있는데 또 잡아가지고 저 낚시 못하는 거 보셨죠? 이렇게 지금 제가 지금 수발을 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제가 낚시를 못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진짜 낚시는 다섯 시부터 빡 낚시하면 돼요. 다섯 시부터. 아시겠죠? 지금은 얘나 저기 뒤, 저기 보핀이나 좀 해주고 하면 됩니다.
변명하지 마. <laughs>
<laughs> 아, 진짜 변명처럼 들릴 것 같은데? 너는 지금 황제 낚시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황제 낚시. 황제 낚시 뭔지 알아?
아, 다 떠받들어주는 거야?
그래, 내가 지금 다 지금 다 세팅해 주잖아. 릴링 하면서 감아도 돼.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 아니, 이, 이렇게 들고 가면 들고, 그렇지. 힘 주면서.
<laughs> 똥.
<laughs>
돌돔 세 마리째.
인간적으로 너무 작아가지고 이거는 방생해야 됩니다.
손바닥만 해. 근데 확실히 돌돔
저는 사실 이런 거를 피해서 잡고 있어요. 피해서.
거짓말.
아니, 진짜로 나는 얘가 내 미끼를 안 먹길 바라고 낚시를 하는 사람이요. 이거 뭔지 아실 거예요. 저는 잡어를 피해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낚시 하시는 분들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예요, 지금.
<laughs> 몰라요.
<laughs> 야, 나는 잡아도 이렇게 조그만 거 잡냐?
돌돔이네.
<laughs>
첫, 첫 물고기. <laughs> 잠깐만, 나보다 훨씬, 나보다 더 조그매. <laughs> 나보다 더 조그매.
아, 이거 좀 자존심 상하는데?
<laughs> 내 거보다 훨씬 작아.
야, 빨리, 빨리 놔줄게, 애기야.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 아니, 이, 이게 들고 가면 들고, 그렇지. 힘 주면서. 뭐야, 돌돔인가? 돌돔, 뱅에돔인가? 사이즈 좋은데 돌돔인가?
돌돔 돌돔.
아니, 돌돔을 왜 이렇게 잘 잡는 거야? 근데 이런 거 먹는 사람들도 있거든?
이거 근데 조림용으로는.
근데 금지체장이 있을 거야. 근데 이건 솔직히 인간적으로 너무 작아가지고 이거는 방생해야 됩니다. 잠깐만, 나 채비하고 있는데? 뭐야? 돌돔이네? 올릴 수 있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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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laughs> 야, 이거는 크다.
네 마리째 돌돔. 종수 오빠 기만하기.
돌돔이 진짜 많네, 새끼들이. 쟤네들이 다 커야 될 텐데. 방생해줘, 바로.
와, 근데 이거 조림용으로 괜찮다.
괜찮지. 먹으면 되지. 근데 방생? 너무 작다.
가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정도면 오빠 완전 초짜는 아니지?
아, 잘하는 거야, 너. 근데 사실 예나는 오빠랑 같이 선상에서 돌돔 사자도 잡아봤잖아.
나 사투 잡았잖아 그때.
그래, 선상에서. 근데 나는 네가 그 정도로 고기를 잡고 이제 돌돔도 잡아보고 부시리도 잡아보고 했으면은 낚시에 좀 맛이 들릴 줄 알았다? 근데 별로 안 들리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포켓에다가 채비를 하고 나서 짜투리 목줄이랑 이런 걸 여기다 다 버리거든요. 절대 이렇게 그냥 바다에 휙 버리면 안 돼요. 이 대부분의 낚시꾼들이 안 보인다고 이런데 휙 버리고 휙 버리고, 특히나 담배 피시는 분들을 제가 열 명 중에 거의 한 열 명 다 아홉 명, 왜 담배 피는 사람들은 왜 담배 피고 꽁초를 왜 바다에 버려? 진짜 내가 그것 때문에 몇 번 얼굴을 붉힌 적도 있어요. 왜 거기 버리시냐고, 그냥 여기 놔두라고 모아서 내가 치우겠다고 이런 적도 있었고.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제발. 우리 낚시인들. 낚시가 금지되는 이유가 뭐겠어요? 쓰레기 때문입니다. 쓰레기. 우리가 머문 자리 깨끗하게 치우기만 해도 낚시가 왜 금지되겠어요? 아시겠어요, 낚시인들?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죽는다 진짜. 한번 걸려라 진짜. 귀싸대기 바로 맞는다 진짜.
<laughs> 씁쓸한 뒷모습.
I'm okay.
괜찮아.
I'm fine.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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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맹맹맹.
땡냉냉냉냉.
오빠 괜찮아?
지금 그냥 바다 <laughs> 저기 하고 있는 거야.
뒷모습은 너무 슬퍼. <laughs> 방금 오빠 어랭이 조그만 거 잡았는데 창피하다고 <laughs> 안 찍는다고 바로 나아졌어. 자리돔 한 마리 더. 얘는 아까보다 좀 작다. 얘는 너나?
어, 어.
오빠 나는 누난데?
그러니까 넌 누나냐?
<laughs> 너, 너 따면 나오는데? 내가 새우를 좀 작은 거 쓰거든? 휴.
잠시 숙소 들어왔습니다. 어차피 낮에는 고기도 안 되고 해서 숙소에서 한 시간 정도 쉬다가 나가려고요. 여기 포인트가 숙소에서 바로 앞이거든요.
걸어서 오 분이던데?
어, 그래서 숙소에 잠깐 쉬겠습니다. 더위 먹을 것 같아요, 계속하면.
낚시 이 차전 다시 시작합니다. Let's go.
잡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듭니다.
돌돔이네 또.
돌돔입니다 또.
<laughs> 아니 나는 왜 어랭이만 나오냐고요.
어랭이. 잡어가 나 똑같이 나와도 돌돔과 어랭이 차이는 다르지?
<laughs> 다르긴 하지. 들어갔다. <laughs> 뭐야 뭐야, 왜 너한테만 오냐 자꾸만.
어씨.
뭔데 뭔데
뱅에돔이겠지 뭐. 어, 아닌데?
뭔데 뭔데. 지치네 지치.
쥐치네? 쥐치야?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맞냐고요.
얘나 여덟 마리째.
<laughs> 이거는 킵.
이거 맛있잖아.
맛있는 거지 이거는. 킵 킵.
맛있는 아이. 봤지? 내 실력 봤지 오늘?
<laughs>
아, 맨날 맨날 어 낚시 간다고 된다는 게 아니다 이게.
자존심 많이 상합니다 지금.
봤지? 쥐치 잡는 거. 이번에도 댓글 상상됐네. 예나 씨는 못하는 게 없네요. <laughs>
<laughs> 사실 예나 세팅은 제가 뭐라도 잡게끔 세팅을 해준 거고,
거짓말하지.
저는 이제 그냥 진짜 뱅에돔만 위주로 노리려고 이제 한 거고.
지금 몇 번째 변명이야 지금.
변명한 거 지금 조과 차이가 너무 나는데?
어? 와, 오늘 내가 오빠 오종별로 다 보여줘?
왔어 또?
응.
뭐야? <laughs>
자, 자,
좀 낚싯대를 들어 예나야. 그냥 들고 있어.
자, 잠깐만.
뭐야, 좀 힘을 좀 쓰는 것 같은데? 쭉 들어 들어 버텨 버텨 버텨. 그냥 돌돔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그쪽으로 치냐? 좀 더 올려. 아, 독가시치네. 독가시치.
아우 씨, 무거워. 아우 무거워.
<laughs> 아, 내 낚시를 못하겠네.
아 잠깐만.
아니 아니 그냥 뜰채로 해야 돼 얘네야. 그, 그냥 버티고 있어. 뜰채로 떠야 돼.
와 오빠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얘 계속 쭉쭉쭉쭉쭉쭉 이거 봐봐.
그러니까 스풀을 좀 잠궈야 돼.
여기 여기.
야야, 뭐 떴냐? 또 띄, 띄, 띄우지 마, 띄우지 마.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줄 풀고 줄 풀고.
와 크다.
아니 이거 보세요.
오빠 말했지 내가 오늘 오종별로 다 보여주겠다고.
어, 그 독가시치라고 이 가시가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예나가 잡았어. 짜잔 짠.
여기 보여줘.
엄청나게 커요.
<laughs>
예.
독가시치라고 얘는 제주도에서 흔히 잡히는 고기인데, 아무튼 얘는 그 얘는 아주 먹지도 못해.
얘는 버려?
냄새 많이 나서 마, 맛없어.
어.
우와, 알았어 알았어, 놔줄게 놔줄게.
사이즈 크지?
사이즈 크지? 이 정도면은 한 사십 되겠다. 아니다, 삼십 후반 되겠다. 아무튼 손맛은 기가 막힌 겁니다.
봤지 오빠야?
한번 사이즈나 측정해볼까?
<laughs> 삼십육, 삼십칠 되겠다.
삼십칠 정도 되겠다. 얘는 우리가 먹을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얼른 놔줄게요.
삼십칠, 와.
응. 잘 가라 이놈아. 오케이. 근데 솔직히 내가 낚시를 못하겠어. 네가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뭐 몰래 낚시 다녔어요? 헬퍼 간다고 뭐 저기 어?
오빠, 나 생각이 바뀌었어.
어? 뭐
우리 카메라망 접고 낚시 유튜브 해야 돼, 내가.
<laughs> 낚시 유튜브 할까?
나 혼자.
어?
<laughs> 나 혼자 낚시 유튜브.
나 진짜 낚시 좀 하자. 이제 네가 잡은 거 네가 빼고 네가 뜰채질 네가 해라.
어, 나 할 줄 알아. 나는 오늘 삼자 봤어.
야, 우리 저녁에 그래도 회 좀 먹어야 되지 않냐?
어?
먹을 수 있는 고기를 잡자 우리.
쥐치 있잖아.
나 내 찌를 봐야 되는데 계속 네 찌가 들어갈 것 같아서 네 찌를 보고 있냐?
<laughs> 왜 내 찌를 보고 있는데.
<laughs> 몰라. 봐봐 봐봐 봐봐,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뭔데 왜 왜 네 거만 들어가냐고.
후킹하는 거 맞지? 슉.
어, 잘한다 야, 잘한다. 야, 낚시 종종 다니자. 잘하네. 너 너 장비 풀세트 하나 가자 이제.
장비충 또 나온다.
오늘 돌돔 잡으면 회 먹고 뱅에돔 잡으면 놔줄 거다.
어때? 나라도 잡으니까 재밌지, 오빠?
<laughs> 어, 어. 야, 분량이라도 나온다 야. 씨. 야, 낚시 유튜버가 고기를 잡아야 분량을 빼는데 지금 네가 지금 다 캐리하고 있어.
어?
너 나 따라서 갯바위 다녀야겠는데 이제. 낚시에 소질이 있어. 아니, 시키는 대로 곧잘 해. 이해도가 빨라. 어, 뱅에 보인다. 아니!
왜?
아니, 뱅에 보인다 해놓고 지금 이거 잡았잖아.
<laughs> 어랭이.
아니, 어랭씨, 방금 내가 뭐라고 했어요? 뱅에돔 보인다라고 했잖아요. 아, 낚시하는데 누가 전화하는 거야? 엄마네. 어, 엄마.
응, 고기 잡았나?
어, 예나가 많이 잡네 오늘.
<laughs> 뭐, 뭐, 뭐 잡았노?
그 저기 돌돔 새끼 조그만 거랑 독가시치랑 잡았.
뭐 똑같이 잘못 잡으면 그
쥐치? 쥐치?
어?
쏘면 억수로 아프대.
살려줬다.
단디 잡아, 그거, 그거 억수 똑같다.
어. 아, 나는 예나 그 서포트 해준다고, 예나 찌 던지면 밑밥 뿌려주고 이러고 뭐 뒷수발한다고 이제 낚시 시작했다.
어, 응. <laughs>
해창에 이제 대물 한 방을 노리고 하는 거지 낚시를. 일단 잡, 고기 잡아가지고 사진 찍어 보내줄게.
너 걔는?
우리 집 오늘 강아지, 우리 누나 우리 집에 와서 잔다 오늘. 알았다 엄마, 내 개, 개기 잡을게 이제.
그래, 알겠다. 어, 아,
왜 누가 더 누가 잡을 것 같는데 엄마, 엄마 생각에는 내가 잡을 것 같나 예나가 잡을 것 같나?
네가 잡을 것 같다.
알았다, 그래 응원해라. 많이 심각한데. 왔어. 왔다고요. 뱅에돔이잖아요. 왔긴 왔어요. 이게 생선을 손으로 잡으면 얘네를 화상 입는다고 하더라고. 너무 작으니까 바로 놔줄게요. 얘나 따치도 랜딩하는 거 보니까 뱅에돔 한 삼십, 삼십오는 그냥 랜딩 하겠는데?
힘이 좋잖아.
그러니까 다음에는 좀 더 여유있게 랜딩 해봐. 초짜같이 그 허리 제끼고 하지 말고. 짜쳐 보였어.
지금 짜쳐 보이는 나보다 오빠가 더 못하고 있어. <laughs> 저거 쥐치 먹을 수 있어?
쥐치 먹을 수 있는데 저거 한 마리 먹기에는 좀 그렇지? 다른 지금 뒤에 막 물보라 일어나는 거 보여?
아, 어, 뒤에, 뒤에, 뒤에.
보이지? 보일링 보이지?
뒤에, 뒤에, 어.
보이지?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어. 저게 다 뱅에돔이야. 사이즈가 엄청 큰 놈들인 거지. 보일링을 저렇게 많이 하는데 안 문다고? 애들이 안 무네, 안 물어. 미쳐버리겠네. 아니, 내 미끼가 더 맛있다고요. 내 미끼를 드세요. 여기 마라도 영업사원들이 많네. 나 여기 있다 잡아봐라. 아, 보이는데 안 잡히니까 진짜 미치겠, 미치겠어. 아, 이거 한, 그거 한번 써야겠다. 콩알 낚시 한번 써야겠다. 이번 캐스팅에 하나 한다. 지금 낚시 방법을 좀 바꿨어. 좀 변, 변칙 낚시인데 콩알 낚시라고 있어.
총알 낚시?
콩알.
콩알?
이게 주걱을 이렇게 해서 바늘을 여기 안에 넣고 한 주걱 가득 퍼가지고 이렇게 내 미끼를 숨긴 다음에 이 스토퍼를 여기다 왜 꽂아가지고 이 낚시는 캐스팅하고 오 초 안에 쇼부가 나. 이번 캐스팅에 모든 걸 건다. 건다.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왔습니다.